신라호텔에 면접을 보러 온 남자.
오늘 면접 보러 온 김창춘입니다.
몇 살이세요?
58입니다. 나이 제한이 없다고 해서.
알겠고 저쪽 가서 앉아 있어요.
싸가지 없게 안내하는데
아, 알겠습니다.
저 나이 돼서 알바나 하러 오고 인생 조졌네 조졌어 쯧쯧.
3시간째 로비에서 기다리고 있는 남자.
죄송하지만 면접은 언제쯤 볼까요?
사장님 퇴근하셔서 면접은 힘들 것 같은데.
왜 미리 말씀을 안 해주셨어요?
당신이 물어봤어?
무책임하게 가버리는데 남자도 집으로 돌아가고
쯧쯧 얼마나 힘들면 저기서 잠을. 젊은이 여기서 자면 입 돌아가.
어제 소주를 8병 깠더니 속이.
물 먹고 술 좀 깨요.
감사합니다.
요즘 사는 게 힘들죠? 대통령을 잘 뽑아야 우리 같은 사람도 살 텐데 말이유.
저 이번 뽑았어요.
말이 좀 통하네. 오늘 면접은 물 건너 갔고 다음에 술 한잔 합시다.
면접 왜 안 보셨어요?
사장님이 퇴근했다고 하네. 어쩔 수 없지. 나 먼저 들어갈 테니 해장 좀 하다 들어가쇼.
다음날 또 면접을 보러 온 남자.
이 아재 또 왔네.
오늘은 사장님 계실까요?
이 아저씨야, 나도 좀 잘생긴 남자랑 일 좀 해보자. 눈치껏 거지란 말이야.
잘생긴 남자가 들어오는데
오늘 면접 보러 오셨죠? 이쪽으로 들어가시면 됩니다.
나는 왜 면접 못 보게 하는 거요?
이 사람은 존잘이잖아. 이 늙은이야.
당신은 보나마나 탈락이야.
누가 탈락을 시킨다는 겁니까?
이재용 회장님.
삼성 이재용 회장이었던 청년.
어제 그 청년?
언제부터 우리 신라호텔이 사람 얼굴을 보고 뽑았죠? 당신 직장에서 잘생긴 남자랑 놀아난다고 소문이 파다하더만. 내일부터 출근 안 해도 됩니다. 아저씨 올라가서 면접 보시죠.
잘생긴 남자랑 일하려고 아저씨 무시하다 이재용 회장한테 걸린 여자의 최후가 통쾌하다면 좋아요와 구독 댓글 부탁드려요.